에스라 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이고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아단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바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이들은 모두 지명 받는 이들이었더라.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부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사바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아멘. 아멘. 네, 특별히 길고 어려운 성경 말씀을 아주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에스라서 팔 장의 말씀은 당연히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이제 첫 번째 포로가 귀환되어지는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요때가 일 장부터 육 장까지 해서 돌아와가지고 성전 짓고 요 세월이 일단은 포로로 잡혀가고 칠십 년이 지나서 첫 번째 포로가 귀환하였습니다. 이때 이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라서인데 에스라가 드디어 칠 장에 등장을 합니다. 이 에스라가 다시 몇 년 만에 왔느냐? 바로 팔십 년 만에 돌아온 것입니다. 즉, 첫, 첫 번째 포로로 잡혀갔던 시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제 첫 번째 포로가 잡혀갔던 그 시점으로 시작해가지고 백오십 년이 흐른 겁니다. 백오십 년이 흘러서 이 에스라가 사람들과 함께 돌아오는데 좀 조촐합니다. 왜 조촐하냐면 스룹바벨과 함께 맨 처음에 이제 그 너희 고국으로 돌아가서 너희 하나님을 섬기고 너희 성전을 짓고 살아갈 사람들은 가도 좋다 이렇게 했더니 그 예루살렘에서의 영광과 그 성전과 그 삶을 기억하는 사람들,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의 자녀들, 이제 이민자 일 세대와 일 점 오 세대 이 정도 되겠죠. 이 사람들이 이제 오는데 일 장에 있는 얘기들을 계산기를 가지고 두들겨 보면 한 오만 명가량. 근데 이제 다시 첫 번째 귀환에서부터 시간이 흘러서 한 팔십 년이 지나가지고 이 칠 장에서 귀환을 하는데 이 인원을 우리가 또 열심히 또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죠. 천칠백 명. 되게 조촐하죠. 왜냐면 갈 만한 사람들은 일 차 때 간 겁니다. 이 두 번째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특별한 두 번째 귀환자들을 통해서 오늘 함께 짧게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제 인원들을 점검합니다. 에스라가 이제 함께 갈 사람들을 모으고 인원들을 점검하고 하는데 에스라가 봤을 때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사람들 가운데 이제 대략 우리가 이제 계산을 역순으로 해보면 오늘 본문 읽은 걸 기준으로 해서 천오백 명이 조금 안 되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와, 신기하네. 천오백 명의 사람들 중에서 레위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갈 사람들은 일 차 때 다 갔을 것이고 이 차 때 갔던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인데 레위 사람이 한 명도 지원하지 않은 거예요.
즉 뭐냐면 바벨론에 뿌리 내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굳이 자원하지 않는데 에스라가 어떻게 하냐면 하여튼 사정하고 사정해가지고 레위 사람을 함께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위 사람과 이제 성전에서 이 물을 깃고 잔일을 하는 이 느디님 사람들까지 해가지고 사람들이 추가돼가지고 천칠백 명을 채우게 되는 겁니다. 이미 스룹바벨과 함께 팔십 년 전에 귀환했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 성전 재건하였고, 그리고 그 사람들 그 성전에서 예배 드렸습니다. 즉 거기에 레위 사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에스라는 왜 레위 사람들이 없는 것을 보고서 레위 사람들을 찾았을까요? 아직 당도하지 않은 그 예루살렘에 레위 사람들이 없을까 봐? 아니죠. 이것이 가리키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에스라가 봤을 때, 말씀을 따라서 보았을 때 무엇이냐면 그들의 모임과 공동체 안에는 언제나 뭐냐면 예배를 위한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가서 드릴 거니까 몇 달 뒤면 예배 드릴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언제든지 무엇이냐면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예배를 드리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공동체. 에스라의 귀한 공동체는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반드시 있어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특별한 공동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신앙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으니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임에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언제나 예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 교회에서 예배가 없습니까? 예배 있죠. 공예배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따로 모일 때에도, 우리가 특별하게 모일 때에도, 우리가 어떻게 모일 때에도, 아니, 어제 예배 드렸고 오늘 아침에 모여서 우리 나가는 거니까 예배는 건너뛰고, 그거 없다라는 겁니다. 특별한 공동체, 특별한 모임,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양은 무엇이냐면 예배 드리는. 어차피 하루 종일 같이 있을 거잖아요. 모일 거잖아요. 만날 거잖아요. 근데 우리 신앙인들이, 예배하는 자들이 함께 모였는데 뭐 해야 돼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예배. 예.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함께 할 때마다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세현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뭐 말씀을 선포할 수 없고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공동체.
이것이 우리의 호흡과 같고 이것이 복받는 비결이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임이요 우리의 삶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특별한 공동체의 특징이 이십일 절에 드러납니다. 무엇이냐면 금식을 선포하는 삶입니다. 이 오만 명, 팔십 년 전에 갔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소수 천칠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행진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큰 일이죠. 오만 명이 돌아갈 때도, 큰 무리가 갈 때도 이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두렵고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무리 천칠백 명이 모여서 가는데 이제 우리 하나님의 손이 크시다고 했기 때문에 마병과 병거도 요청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아주 위태위태하죠. 그래서 큰 일을 앞두고 있는데 이 특별한 공동체가 어떻게 합니까? 금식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구역이 우리 모임이 우리 교회가 금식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 우리 자녀들은 금식이 뭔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이 교육 전도사 사역을 하던 시절에 어느 교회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 교회에서 사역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또 기도하고 목사님도 만나고. 근데 <laughs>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여름을 앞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수련회는 무조건 금식 수련회야. 요즘 애들은 너무 잘 먹어. 못 먹어서 문제가 아니야. 이런 때 아니면 언제 금식을 경험하고 금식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을 수 있겠어. 전사님 부임하시게 되면 수련회 금식 기도원으로 데려가야 돼요. 아, 근데 제가 그때 마음으로 막 기겁을 했어요. 애들은 일단 피자 먹고 시작해야 되고 밤에 치킨 한번 먹은 다음에 가야 되는데 삼 박 사 일을 금식 수련회를 데리고 가라니. 근데 그 지역이 참으로 어렵고 곤고한 지역이었는데 그 지역을 섬기면서 사역하시는 목사님께서 보셨을 때는 참으로 이 어린아이 때부터 인생이 고달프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 이 아이들이 신앙으로 자라가려면 어릴 때부터 금식 기도하고 또 금식을 선포하고 그 삶 가운데 곤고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신앙으로 승리하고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신앙을 아마 전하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우리 이제 작년 신앙인들은 금식기도 다 해보셨잖아요. 아멘? 네, 저도 금식기도 일주일씩 들어가서 홀쭉해서 나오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참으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결정적인 순간들마다, 삶의 국면들마다 금식을 선포하는 나의 신앙이요, 우리 가정이요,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에스라의 천칠백 명 공동체는 아주 작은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오만 명의 공동체, 누구의 공동체였습니까? 스룹바벨의 공동체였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스룹바벨의 공동체가 와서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끊어졌던 제사가 다시 시작되어졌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스룹바벨의 역사까지 묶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에스라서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작은 공동체, 천칠백 명밖에 안 되는 공동체였지만 이 공동체가 가지는 믿음의 역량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은혜의 역사들이, 그 분량이 더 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귀한 공동체의 성전 재건 얘기를 별도의 성경으로 따로 떼놓는 것이 아니라 이 앞에 얘기까지 같이 묶어서 에스라서라는 성경으로 오늘 우리에게 전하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작은데 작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데 크다고 하신 이 에스라의 공동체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바로 헌신하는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요, 이 천칠백 명의 공동체요, 기본적으로 다 손해보면서 자기 재산 처분할 거 다 처분하고, 그 다음에 몇 달을 여행해야 되는 모든 쓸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다 자기들이 구비한 사람들입니다. 그것 자체가 뭐예요? 헌신이죠. 그것 자체가 헌신이죠. 자기의 가진 것, 자기의 터전을 처분하고, 그리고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까지 당도하기 위한 모든 비용들을 무엇입니까? 내 거 내가 부담해서 가는 겁니다. 우리 가정 거 내가 부담해서 가는 겁니다. 그것 자체로도 헌신이고 그것 자체로 기쁜 일인데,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내게 주신 것이 오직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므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 성전을 위하여 드렸다.
그들이 참으로 그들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주신 것임을 깨달아 하는 사람들인지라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내 거 여행 몇 달치 준비하는 것만 해도 적은 돈이 아니고 적은 비용이 아닙니다. 이거 다 기쁘게 감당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헌신을 오직 기쁨으로 드린 공동체. 이것이 바로 에스라의 천칠백 명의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헌금 목록이 늘어가는 날은 있어도 줄어드는 날은 없을 겁니다. 뭐 이렇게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헌금의 제목들이 늘어가면 늘어갔지 통폐합돼서 줄어들고 줄어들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참으로 드렸는데 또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다 헌신했는데도 돌아보니 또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것, 또 섬김의 도전을 주시는 것. 왜요? 내 거면 아, 하나님 이렇게 했으면 됐죠 라는 생각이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내 생명도 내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것을 아는 자들은 언제나 기쁨으로 섬기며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에스라의 이천칠백 명 공동체는 스룹바벨의 오만 명 공동체보다 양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작았고 성전의 재건의 완성이라는 측면에 봤을 때는 한 일이 없는 것 같아 보였는데, 하나님이 보셨을 때 이 특별한 공동체, 레위인이 꼭 있어서 언제나 예배하는 공동체여야 된다고 결단하는 공동체였고, 금식을 선포하는데 아니 먼 길 먼 여정 떠나는데 체력을 비축하고 건강을 돌봐도 부족한 상황에 금식하고 가자고요? 근데 거기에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그렇지, 큰 일을 앞두고 우리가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나아가야지 결단할 수 있는 공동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헌신하는 것을 드리고도 또 힘에 지나도록 드리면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이 주셨으니까. 이게 참 무모한 믿음이면서 무서운 믿음이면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믿음이죠. 바벨론 땅에 와서 뿌리 내리고 살았는데 그 모든 것들을 사실은 다 하나님께 드려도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 이 믿음에는 또 뭐가 담겨 있습니까? 그곳에 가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시 더 풍성하게 주실 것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담을 가지시는 믿음이에요.
이들이 참으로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눈물을 흘리면서 포로로 끌려와서 바벨론에 뿌리 내렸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돌아보시며 이들을 이 땅 가운데서, 바벨론 땅 가운데서 가난하고 헐벗고 천대받는 자가 아니라 인정받고 또 넉넉하며 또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섬길 수 있는 자들로 만들으셨거든요. 근데 이들이 또 하나님께 드리고 이들의 모든 것들을 아까워하지 않고 처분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으로 가겠습니다 작정하면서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부담이 되시는 거죠. 왜요? 예루살렘 땅에 당도해도 이들 누가 책임지셔야 돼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되니까. 여러분, 내가 부담 가지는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부담을 가지셔서 내 인생을 살펴주시고 내 인생을 세워주시고 내 인생을 만져주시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진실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치유함 더하여 주시기 위해서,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을 책임져 주시기 위해서 부담을 가지시는, 하나님이 부담을 가지시는 그 믿음을 소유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서 누군가는 부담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배가 쉬지 않는 삶, 예배 사실 쉽지 않는데, 우리는 가정 예배 한번 드려본 적이 없는데, 금식을 선포하는 삶, 야, 이것이 가능할까? 헌신하는 삶, 이게 될 수 있나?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포로로 처음에 끌려와서 백오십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이들 예루살렘 성전 본 적 없습니다. 이들 제사가 뭔지 본 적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예배를 알고, 어떻게 금식을 알고, 어떻게 헌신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공동체로 준비되어지고 세워졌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게 딱 하나입니다. 무엇이냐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바벨론 땅 가운데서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이 눈으로 본 거 아닙니다. 이 말씀이 실천되는 걸 눈으로 본 세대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 올려지는 속죄제와 번제제와 속건제와 이 제사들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들이 무엇입니까? 오직 말씀으로 양육받았는데 그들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들은 눈으로 다 보고도 경험하고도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가 무서운 것을 모르고, 순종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거든요. 근데 이들이 약속의 땅을 봤습니까? 못 봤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뭔지 알겠습니까? 모르죠. 근데 이들이 오직 말씀으로만 양육받았는데, 그들의 선조들은 눈으로 보고도 하나님을 떠났었는데 이들은 말씀으로 듣기만 하고도 어떻게 됐습니까? 깨달아 알고 붙잡게 됐고 실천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진 특별한 신앙의 공동체로 세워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금식해봤기 때문에? 아니요. 내가 헌신해봤기 때문에? 아니요. 내가 가정예배 드려봤기 때문에? 아니요. 말씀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예배할 수 있는 신앙인, 예배할 수 있는 가정, 예배할 수 있는 모임이 되는 것이며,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으므로 큰 일을 앞두고 인생의 중요한 국면마다 금식을 나도 선포할 수 있는 말씀을 따라 사는 자. 헌신 어떻게 하는지 몰랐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도 헌신할 수 있는 헌신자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키시며 작정하시며 세워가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이 에스더의, 에스라의 특별한 천칠백 명의 공동체와 같이 내가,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내가 소속된 지체와 모임들이, 가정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러한 공동체 되는, 그리고 이러한 공동체 되기로 작정하는 귀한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